아, 엄청 부었다. 지금 눈썹이 없어가지고 저 화장하고 있는데 카메라 있는 김에 그냥 한번 찍어보려는데 제가 지금 눈썹이 없어요. 지난번에는 핸드폰으로 집에서 잠깐 잠깐 찍었는데 아직 저는 그 영상 확인해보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핸드폰이랑 카메라랑 다르겠죠? 화질이? 지금 여기는 서울이고요. 다른 친구의 만기 한 달 남은 집이에요. 그래서 비어있고, 아, 큰일 났네. 눈이 탱탱 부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저는 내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그 협회 매수 신청 교육 받으러 서울에 왔는데 온 김에 이게 아침부터 저녁까지니까 머리카락 뭐야? 아침부터 저녁까지라서 그래서 원래는 저는 일요일에 올라오려고 했는데 다른 친구가 아예 빨리 해야겠다. 다른 친구가 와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올라온 친구는 이제 다른 볼일이 있어서 그 친구는 오늘 또 대전 내려가고, 근데 지금 여기가 거울이 없어서 이것만 보고 하니까 <laughs> 요거 보고 하니까, 아, 그리고 저 속눈썹 펌 했는데 모르겠죠? 지금 아직 피부가 좀 안 좋은 상태지만 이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서울에 그 룸투어, 이번에는 제가 직접 가서 룸투어를 하기로 했거든요. 다른 중개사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한테 제가 매물 좀 뽑으라고 에이스 매물 없냐고 했는데 에이스 매물도 없고 공실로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없다고, 저희가 이제 촬영하려면 공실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매물이 없기도 하고 어차피 올려도 제가 편집 속도가 느리니까 <laughs> 한 달, 두 달 뒤에 올라가면은 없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없을 거기 때문에 그냥 집 구경할 겸? 사실 오늘 저 편집 말고는 특별하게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근데 저 지금 얼굴 심각한 거 아니에요? 뭐가 바뀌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 여기는 그냥 원룸이에요. 그래서 머리는 안 감았어요. 머리도 감을까 했는데 너무 귀찮고 이게 내 집이 아니니까 살짝 불편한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영상 올라가는 거는 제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어제 날짜로 저 부동산 간판 단 브이로그 영상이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시겠죠. 왜냐면 실제로 업로드는 되게 느린데 제가 영상을 매일매일 찍어놔가지고 또 요즘에는 자주 안 찍어요. 지금 피부도 제 마음에 안 들기도 하는데 개업 초반에만 영상 잔뜩 찍어놓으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개업 한 달이 지났을 때부터는 그냥 뭔가가 일이 있을 때만 그냥 틈틈이 찍으면 될 것 같고 매일매일 찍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너무 편집을 좀 저렇게 하는 것 같은데? 늘어지게? 여기가 형광등밖에 없어가지고 조명도. 우와! 다른 친구도 저거 매수 신청을 같이 했거든요? 헉, 나 너무 길게 그렸나? 아, 이게 거울이 평평한 게 아니라 굴곡져가지고 뭐가 달라졌습니까? 제가 매수 신청 교육을 했는데 자리가 또 그때 마감이 풀려가지고 다른 친구도 같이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웃긴 게 그 친구는 현금 결제했고 저는 카드 결제를 해가지고 그 친구가 먼저 수강 신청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친구랑 같이 수업을 들을 예정이에요. 같은 친구가 지난번에 저 영상에서도 잠깐 나왔었던 그 사투리 쓰는 친구인데 이번에 매수 신청이 문자 온 걸로는 2기라고 왔더라고요. 2021년 2기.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수업이 없어가지고. 근데 나는 내가 막 했을 때에는 수업이 없었어. 없어가지고 저 계속 등록 못하고 원래는 개업하고서 바로 수업 듣고 싶었는데 그게 개업 공인중개사만 수업 들을 수 있다라고 알고 있어서요. 근데 왜 2기지? 1기는 언제 한 거야? 마스카라 같은 건 안 가져왔어. 나 그냥 화장 안 하고 수업 듣고 막 이렇게 할 생각이었거든요. 어제는 쭈꾸미, 나 입술이 있어야겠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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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눈이 이게 부은 건가 진한 건가. 아, 거울 좀 보고 와야겠다. 홀리 쉣! 휴지, 휴지. 지금 여기가 어두컴컴하고 이래서 평소보다 조금 진해진 것 같긴 한데, 아, 거울이 없어서 내 귀가 어디 있는 거야? 그래서 어제는 대전에서 쭈꾸미 포장해서 여기 이제 오자마자 도착하자마자 쭈꾸미 먹고 칼국수도 따로 시켜가지고 바지락 칼국수 시켜서 쭈꾸미랑 같이 먹고 밥을 2개 볶아 먹었어요. 저랑 이제 같이 올라온 친구 하나랑 여기 서울 <laughs> 숙소 제공해준 친구랑 해서 3명이서. 그래서 술을 약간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배에서 소리 나는 것 같아. 이제 다 했나? 그래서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문제야. 이래서 내가 타지 왔다 갔다 하기 힘들다니까? 이게 제 화장품 이렇게 <laughs> 들어있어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차피 오늘은 손님 만나고 이러는 게 아니니까 좀 젊은이의 느낌. 핸드폰 배터리가 없는데? 다른 친구가 저 먹으라고 사과즙을 두고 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가지고 가야겠다. 그냥 이렇게 두고 가면 안 돼. 어제 그래서 보드게임도 있어. 뭐지?
아컴 호러. <laughs> 이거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 그리고 저는 스토리 이해를 못해서 그런지 다른 친구는 한 번 들었는데 스토리 바로바로 이해해가지고 신기했어. 가방 또 이거 가지고 왔어요. 아, 근데 카메라도 넣어야 돼. 이제 끌게요. 안녕.
아니, 세차도 할게.
지금 세차한대요. 아니, 친구 차를 타고
세차도 할게, 세차. 네네.
<laughs> 점심 먹고서 물건 보러 가려고 하는데 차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제가 뭐라 그랬더니 지금 주유하고 세차하고 있어요. 근데 야, 이게 핸드폰으로 찍으면, 동영상 찍으면 이게 확 다가온다? 이게 내가 팔을 다 뻗은 건데도 이렇게 돼. 여기 올려놔야겠다. 어?
광각, 어?
<laughs> 어?
광각은 안 되나?
동영상은 광각이 안 돼. 여기에 멈춰!
아니면 여기 꼽으면 되지. 이거.
그러면 세로잖아. 저 화장실에 금 간 거 아니에요? 야! 너무 작다! 이러면 막 우당탕탕.
요즘 전세 대출이 개판이야. <laughs> 여기 서양.
냉장고 왜 이렇게 말랐어?
여기
아니, 이쪽에서 촬영을 하면은
네 성격 개판이야.
이렇게.